아마 여러분들 뭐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뉴스를 이미 들으셔서. 얼마 전에 스카이데일리라는 그 매체가 지난번 12.3 비상계엄 때 이 군이 선관위를 들어갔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선거연수원에서 중국인 99명을 체포해서, 이들이 다 해커라는 거예요. 체포해서 주일 미군기지 오키나와에 있습니다. 그걸로 다 압송됐다라는 기사를 쓰고 그 이후에도 계속 한 7건 관련된 기사를 썼어요. 난리가 났죠, 그때. 심지어 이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이 헌재 심판정에서 공식적으로 이 이야기를 거론했습니다. 이런 일도 있다는데 이게 부정선거가 있지 않느냐, 이거를 뭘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까지 한 거죠. 그래서 그때 황교안 국무총리, 그 다음에 또 제가 제 주변에도 전직 고위 관료들, 아이, 진짜 아니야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제가 처음부터 거듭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거 가짜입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 저희들은요, 어떤 사안이 생기면 이게 합리적이냐를 먼저 따져봅니다. 그리고 fact finding을 하죠. 즉 팩트 체크를 합니다. 근데 전혀 이 관련된 사실관계가 증명되지 않았어요. 미국 주한미군도 다 부인했습니다. 선관위도 당시에 연수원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 선관위 공무원들이었다는 거예요. 승진 연수를 받기 위해서 공무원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중국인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인 99명이 이런 식으로 갔으면 중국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이 가짜뉴스가 엄청나게 퍼날라갔습니다. 유튜버들이 막 매일 이걸 갖다 하니까 사람들이 뭐 조회수도 어마어마했습니다. 뭐 내가 오키나와에 가보니 뭐 어떻더라, 현지 오키나와 상황 실시간 중계, 뭐 정말 막 이 거짓 뉴스에 거짓 뉴스를 더해서 오죽했으면 진짜 이 <clears throat> 변호사 경력이 꽤 되는 윤 대통령 <clears throat> 변호인들조차도 그걸 사실로 믿고 헌법재판소 자리에서도 이야기를 했고, 역시 믿을 거는 언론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참 기가 막혔죠. 근데 추적 60분이, KBS 추적 60분이 이 문제를 제기했던 안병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캡틴 아메리카라는 거 아실 겁니다. 지난 국가인권위원회하고 뭐 중국 대사관에 저 캡틴 아메리카 복장을 하고 들어가려다가 건조물 침입 혐의로 체포가 돼서 구속됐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요, 이 사람이 KBS PD와의 대화에서 사실 그거 제가 한 거예요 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는 CIA 블랙 요원이다. 뭐 그다음에 미국 뭐 이 군인 출신이다. 그리고 이름을 저 미국 <laughs> 이름을 이야기를 했는데 마이클 피터스 대위다. 미 CIA 블랙 요원이고 마이클 피터스 대위다. 그러면서 이 기자하고 180차례 걸친 문자와 이런 걸 통해서, 통화를 통해서 7건의 기사를 주고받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데스크까지 다 봐줍니다. 기사 쓴 거, 아, 나 보내보세요. 요건 요렇게 고치세요. 다 이렇게 해서 한 통화 기록이 다 드러났습니다. 야, 아무리 언론사를 표방한 곳이지만 아무런 신원 확인이 안 된 이 사람을 믿고 이거를 사실인 것처럼 보도하고, 그리고 광화문 집회 이럴 때 이 신문이 막 엄청 돌아다녔습니다. 거기 모이신 분들 다 믿었어요. 지금도 믿고 계신 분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도 아직 이 사실을 믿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참 전직 국무총리가요, 지금 남아있는 거의 유일한 언론이다 라고 극찬할 정도였습니다. 근데 황당했습니다. 이 사람은요, 예비역 병장이고요, 미국은 가보질 않은 사람입니다. 이 옷을 뭐 30만 원 주고 샀다나요? 캡틴 아메리카 옷을. 이걸 사갖고 아유, 다 속던데요? 제가 한 말이니까. 이렇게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한마디 하니까 그냥 다들 속아요. 뭐 전직 국무총리 누구 할 거 없이 그냥 대한민국이 다 속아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아니, 진짜 이 신원도 확인도 안 되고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아무런 필터링도 없이 특정 언론이 보도하고 그 보도한 것을 다 또 믿어버리는, 그리고 전직 총리까지 흔들려버리는, 정말 대한민국이 가짜뉴스에 너무 허약하다는 거죠. 그 이유는 저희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저희 소위 이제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저희들은 기자들이 한 200명 넘게 있습니다만, 이들이요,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전화하고 만나고 체크하고 합니다. 그런 언론들이 뭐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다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거 보도하는 거 보셨습니까? 뭐 안 하죠. 가짜뉴스니까요. 근데 국민들은 잘 믿질 않아요. 근데 이런 데서 딱 하고 어느 유튜브에서 뭐 한마디 하면 그걸 다 믿습니다. 그만큼 우리 이 기성 언론들이 국민 여러분께 불신을 많이 드렸다라는 그런 측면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희들 언론도 책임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수용하시는 분들도 이거 뭐 어떤 특정 유튜브에서 이야기한다고 해서 야 진짜야? 저한테 문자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 제가 아시는 뭐 언론계 선배들, 뭐 전직 그 장관분들, 이건 <clears throat> 이거 말이야 진짜 같은데? 뭐 이런 분들도 꽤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가짜뉴스입니다. 믿지 마십시오. 뭐 설명을 해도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믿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그게 딱 들어서면 딱 머리에 고정이 돼서 안 믿는 거죠. 이제 그런 현상이 지금의 우리의 극단화된 여론 지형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참 큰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언론도 반성해야 되겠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좀 더 냉철하게 사실관계에 대해서 특히 최근에 부정선거와 관련된 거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뭐 전직 총리, 전직 의원분이 그렇게 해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렇게 주장한다는 거는 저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인데, 자, 보십시오. 얼마나 허망한 뉴스입니까? 얼마나 허망한 사실이 드러났습니까? 근데 병장으로 나온 사람을 무슨 CIA 블랙 요원이다 어쩌다 저쩌다 이렇게 다 전국민이 속고 이 사람은 아유 다 속던데요 라는 한마디로 책임을 면탈하고 있습니다. 믿는 우리가 잘못인가요? 믿는 우리가 죄인가요? 참 앞으로도 가짜뉴스들이 많이 나가겠지만 이제 스스로가 좀 걸러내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